La pasta.
여기야 많이 브뤼셀의 브리 브리테 브리지.
Brujas, brujas de toda la vida. Thank you.
벨기에 크리스마스 마켓이 있는 곳입니다. 아, 그런데 맛있는 음식들이 아주 많네요. 어, 특히 해산물하고 어, 연어, 훈제 연어 등 음식이 많아요. 게다가 소시지와 함께 어, 뜨거운 와인까지, 크리스 성탄절 와인까지 맛있는 게 많습니다. 훈제 연어를 만드는 곳입니다. 브뤼셀 시내의 까르푸 슈퍼마켓인데요. 여기 보세요. 맥주가 대단한 맥주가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감자와 양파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아무래도 여기서 자주 먹는 그런 재료들.
Es bajita que, es que si eres tan bajita habría que ponerla así, más, ¿no?
No, no, arriba.
Pues no se ve nada más que nosotros.